장이수는 이제 집에 다 적응한 것 같아요. 여기저기 가고 싶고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아졌거든요. 저희가 경험한 건 아파서 잘 움직이지도 못했던 장첸이뿐이어서 이렇게 작은 애가 이렇게 많이 움직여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원래 아깽이는 이런 거죠. 이제 벌써 방묘문 밖으로 나오고 싶어서 안달입니다. 장이수 요놈 진짜 한 성깔 할 것 같습니다. 장첸이가 장이수를 이겨야 하는데 오늘은 이수를 이동장에 넣어서 장첸이와 만나게 해주려고 합니다.
이게 뭐지? 아유.
먼저 장첸이 냄새를 이수 전체에 묻혀줍니다.
보세요. 언니 냄새다, 언니 냄새. 그래서
그리고 장첸이가 깔고 자던 수건도 같이 넣어줬어요.
여기 한번 봐볼까?
잘 안 보이네.
옳지, 잘했다. 옳지, 옳지. 자, 추러. 이제 추러, 추러, 추러.
근데 장첸이는 이수가 들어가 있는 이동장보다 여기 방에 관심이 더 많았습니다.
장첸이 잘했어. 동생 화학질 안 하고.
장첸이 삐졌어?
화학질 안 하고 잘했어.
<laughs> 벽 보고 있어?
오늘은 그만, 그만하자. 아이고, 잘해.
아이고 착해.
어이구, 의젓해.
어이구 착해.
어이구, 의젓해.
최고의 고양이.
어이구, 의젓해요. 어이구, 그래. 좋아, 좋아. 그만.
아이, 아이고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그만할게. 데리고 데리고 들어갈게. 어, 잘했어. 어이구, 잘했네. 장첸이 언니답네. 어이구, 저 제일 잘했네.
아이 잘했어 장첸이.
짠.
장이수도 이번에는 좀 겁이 났나 봐요. 이동장에서 안 나오려고 하네요.
나와보세요. 다시 들어가. 거기가 아늑해?
지금까지는 장첸이만 신경 쓰면서 적응훈련을 했었는데 이젠 이수 상태도 좀 살피면서 해야겠어요.
다시 들어가. 이제 카메라랑. 아니, 너 지금 똥 나오고 있다고. 똥. 똥 나오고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 보세요. 선생님, 똥, 똥 나오고 계세요. 아니, 선생님, 여기 똥 흘리시, 똥 나오고 계신다고요. 해 마사지, 해 마사지.
아, 정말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게 느껴지네요. 아픈 거 아닌가 걱정되던 눈도 이제는 초점이 점점 맞아가고 있어요.
하, 근데 보면 볼수록 진짜 한 성깔 할 것 같지 않아요?
어이구.
이수가 이렇게 변을 흘리고 다닙니다. 첫째랑 공간을 완전히 합치기 전에 혹시 어디 아픈 건 아닌지 검사도 하고 접종 계획도 세울 겸 병원을 가봐야겠어요.
맛있게 먹.
이렇게 말이 많아졌어. 그냥 병원 갑시다.
어리둥절.
장이수는 장첸이랑은 다르게 겁이 없는 것 같아서 다 열고 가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좀 겁내는 것 같길래 담요로 덮어줬어요.
무서워하고 있어?
그냥 눈부셔 하는 것 같은데? 안 나오려고?
네. 들쑥날쑥 하더라고. 하루에도 한 다섯 여섯 번씩 변을 보는데 한 번, 한두 번은 또 좀 괜찮아지려나 싶더니 소프트 아이스크림 정도더니 또 한 세, 두...
음, 음, 음. 얘는 물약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주 조그만 해서.
예, 예, 예.
예. 근데 얘 약이 써요. 그 침 흘릴 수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좀 얘 좀 그.
첫, 첫째한테 먹여봤어요.
하품했어. 똥 떨어진다.
이, 이,
이수가 병원에서 기생충 검사하고 그래서 그런지 집에 거의 도착해서 수건에다 설사를 해버리더라고요.
응. 이.
그래서 오늘도 장이수는 좌욕을 당합니다.
응?
장첸이가 이제 동생한테 관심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정말 친해질 건가 봐요. 아직은 아닌가 봐요.
괜찮아, 장첸이. 근데 너도 쫄아서 그런 거잖아. 알아? 너도 쫄보잖아. 됐다. 찍어줄게. 이거 봐봐. 시리얼 같아. 그러니까 우리 잘못한 거 같아. 모래.
뭔가 잘못된 것 같아서 분유양을 다시 보고 재시도했습니다.
왠지 분유는 아닌 것 같아서 건사료를 물에 좀 불려서 약이랑 같이 줬습니다. 약이 좀 많이 쓰다고 해서 안 먹으면 어떡할까 걱정했거든요. 네, 그런 건 없었습니다. 댓글에서 고양이들은 그 똥꼬 냄새를 맡으면서 정보를 탐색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똥꼬 냄새 맡았어? 가볼래?
그래서 장첸이한테 장이수가 한 주먹거리 민들레 홀씨 아깽인 거 알려주려고요.
애기야, 애기.